시부야 요코초구나. 시부야 요코초가 이, 여, 이 요코초가 진짜 요코초입니다. 아, 요코초라고 하는 거는 이제 골목이란 뜻이에요. 골목길. 이 시부야에서 저, 저쪽에 있는 요코초가 신요코초고 이쪽에 있는 요코초가 구요코초인데 이쪽에 있는 게 훨씬 어, 원래 오리지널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가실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부터가 시부야 요코초입니다. 여기가 신요코초인데 어, 생각보다 평이 안 좋습니다. 어, 헌팅의 메카라고도 하는데 사람들이 음식도 맛도 없고 가격도 비싸고 이래서 어, 관광객들한테는 그렇게 크게 호응을 얻지 못하고 있어요. 현지인 사람들한테는 제가격을 받는다는데 관광객들한테는 바가지를 씌운다는 그런 소문들이 많아가지고 여기는 그렇게 선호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빈자리가 많이 보이죠, 지금. 결국에는 이제 리뷰 싸움인 것 같아요, 리뷰. 사람들이 소문 듣고 이제 처음에는 좋다고 왔다가 나중에 이제 평들이 안 좋으니까 점점 안 오게 되는 거야. 관광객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되게 많다고 들었는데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거의 현지인들 같아요. 저는 바로 돌아서 이쪽 골목으로 가면 여기가 신요코초, 여기가 구요코초. 맥주가 진짜 한잔하고 싶은데 아, 일본은 이런 게 잘 돼 있지. 자판기는 어딜 가나. 신기한 자판기 하나 봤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없네. 자, 이 골목을 한번 쭉 한번 가볼게요. 아, 사, 사람 진짜 없다. 거의 외국인들.
아, 진짜 좁은데 사람들 가득가득 차가지고 여기는 노래를 부르네. <laughs> 이게 다네요. 음, 야, 이쁘다. 잘 해놨는데? 암벽 등반하는 것도 있고. 야, 이게 스케이트보드 타나 보다. 와, 야, 멋있다. 아, 애가 아니라 어른이구나. 이게 웬 모래밭이 있네? 와, 이거, 어, 비치발리볼인가? 어, 낮에는 막 공놀이도 하나 봐요, 여기서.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쉬는 사람 되게 많구나. 야, 이쪽에 완전 아, 젊은 사람들이 많네요. 어린애들이 많이 앉아서 쉬고 있네요. 여기 맥, 맥주가 판다고 그랬는데 맥주 파는 데가 어딘지 모르겠네. <laughs> 이거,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 많이 봤는데 이거 뭐라 그러지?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아, 여기 스타벅스네. 녹차, 마차. Is this uh, sweeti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take us higher.
스타벅스 앞에 사람이 제일 많네.
The night's young,
방금 되게 설레는 거 봤는데. 어디 고등학생이에요. 좋아하는 사이인가 봐. 친구들이 막 놀리면서 가는데 내 고등학교 시절은 왜 저런 게 없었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뿌듯하네요. 얼굴은 나오면 안 돼. 교복 입은 학생들이 되게 많네요. 하루의 피로가 풀리네요. 특히 혼자인 게 좀 외롭긴 하네. 네. 아, 들어가서 맥주 한잔 하려고 그랬는데 뭐 사람도 너무 없고 들어가기도 사람 많은 곳은 자리가 다 찼고 이래서 오늘은 어, 아침부터 너무 피곤해서, 피곤해서 그래서 어, 피곤하고 그러니까 일단 들어가서 쉬고 내일을 위해서 어, 새 단장을 네, 체력을 좀 회복한 다음에 내일 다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행해 주셔서 오늘 감사드리고요. 내일 다시 뵐게요. 안녕.